네, 안녕하세요. Kim Do Wan입니다. 아, 이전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Mirror Joint 부분이 설명이 계속 나오다 중간에 끊겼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옵션은 Mirror Joint 열고요. 자, Mirror Joint 보면은 첫 번째 Mirror Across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나오는 명-, 어, 옵션인데요. 이거를 어떻게 이해하느냐, 제가 한번 이런 거를 하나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어, 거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거울이 자, X, Y 방향으로 돼 있다. 그럼 X, Y 방향이면은 이렇게 돼 있는 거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구십 도, 그렇죠? 보시면은, 그렇죠? X와 Y 방향의 거울을 설치를 해서 mirror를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mirror는 항상 여기, 어, 정, 이 영좌표를 기준으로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mirror를 하게 되면은, 자, 여기 있는 object가 Y, X 방향이기 때문에 저 여기 있는 object가 이 뒤에 mirror가 되겠죠. 이 뜻은 뭐냐면은 만약에 얘를 mirror를 한다, 이 상황에서. 그러면은 얘가 이 뒤편에 mirror가 되는 형태로 되죠. 자, 그리고 와이제트는 뭐냐면은 와이제트죠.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자, Y하고 Z 방향에 거울을 설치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얘가 여기 있는 얘가 반대편에 생기겠죠. 그래서 X, 어, Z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엑스제트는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위아래를 mirror를 할 때에는 엑스제트 방향으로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거의 대부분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어, 정면으로 바랐, 봤을 때 정면을 바라보기 때문에 mirror는 거의 대부분 와이제트로 놓고 작업을 하겠죠. 그래서 기본값이 엑스와이로 돼 있고, 그 다음 와이제트를 해놓게 되면 그냥 계속 이걸로 쓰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 mirror function이 기본값으로 이제 behavior로 돼 있고, 또, 또 하나는 orientation이라는 돼, 돼 있어요. 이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조인트를 선택을 하고, 다음 자, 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behavior 같은 경우는 기본값이에요. 자, 이걸 선택하게 되면은 반대편에다가, 어, 반대편에 뼈를 만들 때 뼈에다가 offset 값을 적용을 해줘요. 무엇이냐면은, 자, 제가 선택을 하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현재 어때요? 축들이 반대 방향으로 돌아갔죠. 자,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내가 팔을 두 개를 선택을 하고, 자, rotate를 했을 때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돼요. 그렇죠? 좌우 이렇게 움직이죠. 그렇죠? 자, 이런 형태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기본값으로 이렇게 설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거의 대부분, 어, 캐릭터 세팅을 할 때에는, 자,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기본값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만약에 이걸 에프케이로 애니메이션 한다. 그럼 상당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지만은 알케이로 하게 되면 그렇게 크게 중요 안 할 수도 있어요. 자, 또 하나 방법은 여기 보면은 오리엔테이션이라고 돼 있죠. 얘를 선택을 하고 하게 되면은 이 local 좌표들이 그 오리지널이랑 똑같이 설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얘를 움직이게 되면은 아까랑 좀 다르게 움직이겠죠. 그렇죠? 움직이면은 이렇게 움직이게 되겠죠. 그렇죠? 글쎄요. 이렇게 움직이는 걸 언제 쓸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해봤는데 뭐 여태까지 음, 저런 케이스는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기본값 behavior로 놓고 작업하고요. 자, 그리고 밑에 보면은 어, 그 replace name for duplicated joint라고 있죠. 그래서 새롭게 만들어진 조인트의 이름을 다시 추가를 해주는 기능이에요. 변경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modify 보면은 자, 여기에 보면은 search and replace 있죠. 이거랑 좀 비슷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작업을 할 때 뼈에다가 다 이름을 쓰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캐릭터 이름, 그다음 뭐 캐릭터가 적혀 있네요. 그리고 left shoulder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얘도 보면은 left up leg 이런 식으로 왼쪽 오른쪽 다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얘를 새롭게 만들어낼 때에는 자, left란 얘를 찾아서 얘를 right로 바꾼다. 이렇게 하고 apply를 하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여기 있는 얘들이 right로 다 바뀌게 되죠. 보시는 바와 같이 다 right로 바뀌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Mirror Joint를 한 다음에 modify에 가서 search and replace를 하지 않고 바로 여기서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옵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선택을 하고 apply 눌러서 작업을 마무리하죠. 자, 그리고 어떤 분이 물어보셨어요. 여기 보면 이 local 축 디스플레이 했잖아요. 이걸 없애는 방법 한 번 더 실행하시면 돼요. 선택하고 자, 여기서 hierarchy, 그쵸? Select hierarchy 있죠? 그래서 hierarchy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 local rotate, 그쵸? 디스플레이에서 transform display 보면은 local rotation axis를 한 번 더 실행시켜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축이 없어집니다. 감사합니다.